오늘은 구약성경 탈출기의 한 장면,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나온 직후에 광야에서 벌어진 아말렉과의 전투 이야기입니다. 특히 탈출기 17장 8절에서 13절을 저희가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까 해요. 배경은 이렇죠. 홍해를 건너는 그 엄청난 사건 직후, 아직 시나이산 도착 전이고 르피딤이라는 곳입니다.
네, 맞아요. 물 때문에 백성들이 막 불평하다가 겨우 해결된 참이었죠. 탈출기 17장 앞부분에요.
그런데 갑자기 정말 느닷없이 아말렉 족속이 나타나서 싸움을 걸어옵니다. 이야기 구조가 좀 독특해요. 그렇죠?
네, 아래 평지에서는 여호수아가 싸우고 저 위에 언덕에서는 모세가 팔을 들고 있고 이 두 장면이 동시에 진행되죠.
맞아요. 이 짧고 강렬한 이야기가 믿음, 또 하느님의 역할, 인간의 노력, 뭐 이런 것들에 대해 뭘 말하는지 특히 오늘은 본문 해석의 좀 까다로운 지점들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이 이야기가 탈출기 전체 흐름에서 어디쯤 있는지 잠깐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게 중요하죠. 큰 그림을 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홍해 기적 이야기 15장이 끝나고 저 뒤에 시나이산에서 계약 맺는 사건 19장 이하 그 사이에 딱 끼어 있습니다.
그렇죠. 광야 여정 중에 먹을 것 달라, 마실 것 달라 백성들이 계속 불평하고 하느님께서 만나 내려주시고 물 주시고 이런 이야기들 바로 뒤에 이어지는 사건이에요.
이 르피딤이라는 곳이 시나이산 바로 전 마지막 머문 장소라고 하셨죠?
네. 근데 여기서 이스라엘이 참 뜻밖의 만남을 두 번 갖습니다. 하나는 지금 우리가 다루는 이 적대적인 아말렉과의 전투고요.
아, 또 하나는요?
다른 하나는 바로 다음 장 18장에 나오는 모세의 장인 이드로와의 만남이죠. 이건 아주 우호적인 만남이죠.
아, 둘 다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외부인들과의 만남이네요.
맞습니다. 아말렉과 이드로. 하나는 적대적, 하나는 우호적. 어쩌면 이게 앞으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겪게 될 여러 이방 민족과의 관계를 좀 예고하는 걸 수도 있겠다. 뭐 이런 해석도 가능합니다.
오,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본문으로 들어가서요. 이 이야기 구조, 아래 전투와 위에 모세. 여기서 역시 제일 눈에 띄는 건 모세의 손 같아요. 그쵸?
정확합니다. 전투의 승패가 모세의 손에 달려 있다는 식으로 아주 극적으로 표현되죠. 여기서 손, 히브리어로 야드인데요. 이게 핵심 모티프입니다.
네, 손이요.
9절 보면 모세가 하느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언덕 위에 서겠다 이렇게 말하고요. 11절은 아주 노골적이죠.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우세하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우세하였다.
와, 정말 직접적이네요.
네. 근데 결국 혼자서는 힘이 드니까 나중에는 두 손을 아론과 후르가 옆에서 붙들어줘야 했죠. 12절에요.
이 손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가 이걸 파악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단순히 그냥 팔을 들고 있는 행위, 그 이상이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뭔가 상징적인 의미가 강하게 담겨 있죠.
그런데 이 이야기, 그러니까 8절에서 13절, 바로 뒤에 이어지는 구절들 있잖아요. 14절부터 16절. 여기서 해석이 아주 까다로운 부분이 나온다고요.
네, 맞습니다. 14절부터 16절은 이 사건에 대한 일종의 부연 설명 또는 신학적 해석 같은 부분인데요. 여기서 16절에 나오는 히브리어 단어 하나가 큰 문제입니다. 케스라는 단어예요.
케스요. 그게 왜 문제죠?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인지 불분명해요. 성경 원문에 딱 한 번 나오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릅니다.
아니, 성경 번역은 그럼 어떻게 하고 있나요? 뜻이 불분명한데.
아, 좋은 질문이세요. 많은 현대 번역본들, 예를 들어 독일어 공동 번역 성서 같은 경우는요. 이게 아마 글씨를 베껴 쓰는 과정에서 실수로 잘못 쓴 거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아, 필사 오류요?
네, 그래서 바로 앞 15절에 나오는 깃발, 히브리어로 네스 있죠. 그걸로 고쳐서 번역하는 경향이 있어요. 손을 주님의 깃발을 향하여, 뭐 이런 식으로요.
15절에서 모세가 제단 이름을 주님은 나의 깃발, 그러니까 야훼니시라고 지었으니까 깃발로 보는 게 자연스러워 보이긴 하네요.
네, 문맥상 그럴듯해 보이죠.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아, 또 다른 해석이 있군요.
네, 이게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아주 오래된 번역본들, 예를 들면 72역 같은 고대 번역본 중 일부는 이 케스를 왕좌, 히브리어로 키세 줄임말로 봤습니다.
왕좌요? 깃발이 아니라 왕좌요? 와, 그럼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겠는데요?
네, 완전히 달라지죠. 만약 이걸 왕좌로 본다면 16절은 정녕 손을 주님의 왕좌에, 약간 이런 식의 모세의 맹세나 선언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요.
맹세요.
혹은 손이 주님의 왕좌를 거슬렀기 때문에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어요. 아말렉의 공격 자체를 하느님의 주권, 즉 왕좌에 대한 도전으로 규정하는 해석이죠.
아, 아말렉의 손이 하느님의 왕좌를 거슬렀다. 와.
네, 이렇게 보면 모세의 손, 그러니까 하느님의 지팡이를 든 그 손하고 아말렉의 손, 즉 하느님의 왕좌를 거스린 손이 아주 극명하게 대립하는 구도가 만들어집니다. 이건 단순히 글자 하나 잘못 쓴 오타 문제가 아니죠. 본문의 신학적 의미 자체를 좌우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텍스트 비평의 문제입니다.
와, 깃발이냐 왕좌냐에 따라서 이야기의 무게감 자체가 확 달라지네요. 아말렉의 공격이 그냥 단순한 부족 간의 싸움이 아니라 하느님을 향한 어떤 도전으로까지 해석될 여지가 생긴다니, 이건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구절 해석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세요.
각 절의 의미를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볼까요? 8절, 아말렉이 갑자기 등장합니다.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8절은 정말 뜬금없어요. 왜 공격했는지 동기도 안 나오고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 사람들 땅에 들어간 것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아말렉이 먼저 공격해옵니다. 이 선제 공격이라는 점이 나중에 신명기에서 아말렉을 아주 강하게 비난하는 근거 중 하나가 됩니다.
신명기에서도 언급이 되는군요.
네, 신명기 25장 17절 이하에 보면 이 사건을 회고하면서 아말렉이 지치고 약한 이스라엘 백성의 뒤를 쳤다고, 하느님 두려운 줄 모르고 그랬다고 비난하죠.
아하, 그렇군요. 그리고 9절에서는 여호수아가 처음으로 등장하고 모세는 언덕 위에서 하느님의 지팡이를 들겠다고 합니다. 이 지팡이 정말 중요한 상징이죠. 앞에서 잠깐 언급했지만.
네, 매우 중요합니다. 탈출기 4장에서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처음 주실 때부터 기적을 행할 도구라고 하셨고요.
네.
이집트에서 여러 재앙을 내릴 때나 특히 홍해를 가를 때 14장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이건 그냥 막대기가 아니라 하느님의 능력과 현존을 상징하는 그런 매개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이 있다고요?
네, 홍해를 가를 때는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내 지팡이를 바다 위로 내밀어라 하고 명확하게 명령하시거든요.
아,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는 하느님의 명령이 없어요. 모세가 스스로 판단해서 내가 내일 하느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언덕 꼭대기에 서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 그 점이 흥미롭네요. 뭔가 홍해 때와는 다른 모세의 어떤 주도적인 역할 같은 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아니면 그만큼 상황이 급박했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요.
그렇군요. 그럼 10절에 아론과 함께 등장하는 후르라는 인물은 어떤 사람인가요? 이 사람도 갑자기 나오는데요.
후르 역시 배경 설명 없이 그냥 아론과 함께 등장합니다. 탈출기의 다른 부분, 예를 들면 24장 14절에 모세가 시나이 산에 올라갈 때 백성들 돌보는 일을 아론과 함께 맡거나 또 31장 2절에서는 성막 건축 책임자인 브살렐을 할아버지로 언급되긴 해요.
아, 연결고리가 있긴 있군요.
네, 하지만 이 이야기 자체 안에서는 왜 하필 후르가 아론과 함께 모세를 돕는지 그 구체적인 이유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냥 아론과 함께 모세의 중요한 조력자로 등장하는 거죠.
그렇군요. 자, 이제 가장 극적인 부분 11절과 12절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내리면 진다. 이걸 단순히 기도 자세로만 보기는 좀 어렵다는 말씀이셨죠.
네, 물론 모세가 기도하는 마음이었을 수는 있겠지만 본문에 기도했다는 표현은 없으니까요.
텍스트 자체가 강조하는 것은 하느님의 지팡이를 든 그 손을 올리는 행위와 전투 결과 사이의 직접적인 연관성입니다.
행위와 결과의 연관성이요.
네, 여기서 중요한 신학적 포인트는 하느님께서 인간의 행위를 통해서 그리고 인간과 함께 일하신다는 모습이 드러난다는 점이에요. 마치 모세의 손이 하느님 능력의 통로가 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아, 하느님께서 인간과 함께 일하신다.
그런데 그 중요한 손을 모세 혼자서는 계속 들고 있을 수가 없었다는 점도 아주 인상적입니다.
네, 맞아요. 그 부분이 참 인간적으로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렇죠. 이 이야기의 긴장감은 사실 아래에서 벌어지는 전투 자체의 치열함보다는 오히려 언덕 위에서 모세가 지팡이를 계속 들고 있는 것의 어려움에서 더 크게 느껴집니다.
혼자서는 불가능했다.
네, 그래서 아론과 후르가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앉히고 양쪽에서 그 팔을 붙들어 올려주어야만 했죠. 해질 때까지요. 공동체의 도움이 절실했던 겁니다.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었던 거죠.
바로 그 지점에서 아까 말씀하신 에무나라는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 거죠.
맞습니다. 12절 맨 끝부분에요. 아론과 후르 덕분에 모세의 손이 해질 때까지 내려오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의 손이 굳건하게 유지되었다고 표현합니다. 바로 이 굳건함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에무나입니다.
에무나, 아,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혹시 믿음이라는 뜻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에무나는 기본적으로 확고함, 견고함, 신뢰성, 충실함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보통 믿음이라고 번역하는 바로 그 의미를 포함하는 아주 풍부한 단어입니다.
아하, 믿음이요.
그래서 아론과 후르가 붙들어준 모세의 손은 그냥 물리적으로 버티고 서 있었다는 의미를 넘어서는 거예요. 그 손의 상태가 바로 에무나, 즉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상태를 구현한 것이 됩니다. 어쩌면 모세의 손 자체가 에무나, 즉 믿음의 상징이자 실체가 되었다고까지 말할 수 있는 거죠.
와, 모세의 손이 에무나, 믿음 그 자체가 되었다. 그 표현이 정말 와닿네요. 이건 단순한 상징 이상인 것 같아요. 그럼 이 이야기는 결국 믿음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겠군요.
정확합니다. 단순한 전쟁 이야기가 아니라 하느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에 대한 믿음을 공동체의 협력과 인내를 통해서 끝까지 붙들어야 하는 그런 이야기로 그 의미가 깊어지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 13절, 여호수아가 아말렉과 그의 백성을 칼로 무찔렀다. 또는 어떤 번역은 약화시켰다. 이렇게 되어 있던데 이 구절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마치 승리가 여호수아의 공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네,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13절만 떼어놓고 보면요. 하지만 이야기 전체의 맥락을 보면 분명하죠.
맥락이요?
네, 여호수아의 그 승리는 결국 모세가 아론과 후르의 도움을 받아서 온종일 에무나의 손, 그 믿음의 손을 굳건히 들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
이것이 이야기 전체가 말하는 바입니다. 즉, 아래에서의 인간적인 분투와 위에서의 하느님을 향한 믿음의 행위가 함께 어우러져서 만들어낸 결과라는 거죠. 어느 한쪽만으로는 안 되었다는 겁니다.
아, 인간의 노력과 믿음의 행위가 함께 만들어낸 결과다. 자, 그럼 이 이야기의 신학적인 의미를 조금 더 정리해보면 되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느님과 전쟁이라는 주제, 이게 참 늘 조심스럽고 어려운 주제잖아요.
네, 맞아요. 특히 현대의 우리 독자들에게는 좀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는 주제죠. 탈출기 15장에서도 하느님을 전쟁의 용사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렇죠.
하지만 이 이야기의 초점은 분명 전쟁 자체의 어떤 잔혹함이나 그런 것보다는 다른 곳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다른 곳이라면요?
앞서 계속 이야기했지만 칼을 쥔 여호수아의 손이 아니라 하느님의 지팡이를 쥔 모세의 손, 그리고 그 손이 상징하는 에무나, 즉 믿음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죠. 이것은 결국 지팡이와 관련된 하느님의 약속과 능력에 대한 신뢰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하신 걸까요? 모세가 손을 들면 직접 어떤 초자연적인 힘으로 개입하신 걸까요? 아니면 그 모습 자체가 아래에서 싸우는 병사들에게 어떤 심리적인 용기를 주어서 더 힘을 내게 한 걸까요? 주석 자료는 여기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이야기하나요?
흥미롭게도요, 본문은 그 방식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해석의 여지를 남겨두는 거죠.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내려가면 졌다. 이 사실만 딱 제시할 뿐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중요한 것은 결과적으로 모세의 그 행위와 이스라엘의 승리가 직접적으로 연결되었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이것은 하느님의 도우심이 어떤 신비로운 방식으로든 분명히 임했지만 그것이 인간의 행동과 분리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하느님께서 인간과 함께 일하신다는 것.
네, 바로 그거죠. 하나님은 인간의 믿음과 노력 안에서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메시지를 여기서 읽어낼 수 있습니다.
믿음과 노력을 통해서 일하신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근본적으로 하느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에 대한 믿음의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결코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는 점이 중요해요.
수동적인 것이 아니다.
네, 아래에서는 여호수아와 병사들이 목숨 걸고 치열하게 싸우죠. 위에서는 모세가 지칠 때까지 인내하며 손을 듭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아론과 후르가 함께 버텨주죠. 이 모든 인간적인 요소들, 즉 싸움과 인내와 지지, 이것들이 믿음 안에서 함께 작동할 때 비로소 승리가 주어진다는 겁니다.
와, 인간의 최선과 하느님의 은총이 만나는 지점, 그 시너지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바로 그 시너지가 이 이야기의 핵심적인 신학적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말렉에 대해서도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성경에서 보면 이스라엘 역사에서 계속해서 악연으로 등장하는 민족인데 그 시작이 바로 여기인 셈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창세기 36장에 보면 에사우의 후손으로 나오고요. 네겝 사막 남쪽 지역에 살던 유목민족으로 추정됩니다.
네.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이들이 먼저 이유 없이 이스라엘을 공격했고 특히 신명기 25장에서는 그들이 지치고 약한 이스라엘 백성의 후미를 공격한 비겁함을 지적하면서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아주 강하게 비판합니다.
아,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네, 그래서 탈출기 17장 뒷부분 14, 16절에서도 하느님께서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실 것이고 그들에 대한 기억을 하늘 아래서 없애버리겠다고 선언하시는 거죠. 아까 그 케스 논쟁이 있던 바로 그 구절에서요.
아, 그래서 그렇게 강력한 말씀이 나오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민족 간의 어떤 갈등을 넘어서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아말렉은 이후 성경 역사에서 하느님의 백성을 이유 없이 공격하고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어떤 악한 세력의 상징처럼 자리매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사울왕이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느님의 명령을 어겨서 버림받는 사건까지 연결되는 거군요. 사무엘기 상권 15장에 나오는.
네, 맞습니다. 그만큼 이 르피딤에서의 첫 전투가 갖는 의미가 이후 이스라엘 역사와 신학에서 아주 중요하게 여겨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오늘 탈출기 17장의 이 짧지만 아주 강렬한 이야기를 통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파헤쳐 본 것 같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전투 이야기가 아니었네요.
그렇죠.
하느님의 능력, 그걸 상징하는 지팡이, 또 인간의 구체적인 행동, 즉 전투와 손들기, 그리고 공동체의 연대, 아론과 후르의 도움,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고 또 관통하는 믿음, 에무나의 중요성까지 정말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깊은 이야기였습니다.
네, 맞아요.
특히 그 16절에 케스라는 단어 하나를 두고 깃발이냐 왕좌냐 이렇게 논증하는 걸 보면서 성경 본문 해석이라는 게 얼마나 어렵고 또 동시에 흥미진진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본다면 결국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과 노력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당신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는 메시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신나는 것은 어찌 보면 하느님의 일방적인 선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인내와 협력, 그리고 무엇보다 믿음을 요구하는 과제이기도 하다는 거죠.
믿음은 혼자서는 완성하기 어렵다. 이 말씀도 참 와닿네요.
네, 모세 혼자서는 선을 계속 들고 있을 수 없었잖아요. 서로 붙들어주고 지지해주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믿음도 더 굳건해질 수 있다는 것. 모세의 손을 굳건히 에무나의 상태로 만들어준 아론과 후르처럼 말이죠. 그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가 여기 계신 여러분 각자에게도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내 삶에서 여호수아의 칼, 즉 현실적인 분투와 노력은 무엇이고 또 모세의 지팡이 든 손, 즉 하느님을 향한 신실한 의탁과 믿음은 무엇일까? 이 둘은 어떻게 함께 갈 수 있을까?
좋은 질문이네요.
어쩌면 지금 내가 들어올려야 할 믿음의 지팡이는 무엇일지, 그리고 내가 지치고 손이 무거워질 때 내 곁에서 그 손을 붙들어줄 나의 아론과 후르는 누구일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더 나아가서 나는 또 누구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줄 수 있을까? 이런 점들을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